자, 우리가 채준이가 질문한 거 선생님이 한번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자, 포물선 문제죠? 자, 포물선 문제인데, 자, 문제가 뭐냐면 y제곱은 사 엑스라는 포물선이 있다. 자, 선생님이 그려놨어요. 자, 포물선이라는 건 여러분 뭡니까? 포물선은요, 한 정점에서 이 점을 지나지 않는 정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 예를 들면 요 점, 예를 들면 요 점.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와 같은 그 정직선과 요점, 요점을 우리가 초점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준선이라고 그래요. 같은 점들을 모아 모아 모으면 요런 포물선이 된다. 그래서 이 포물선의 정의는 요 정점에서 이 점을 지나진 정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그래서 꼭지점은 어떻게 찾습니까? 초점을 지나면서 준선에 수직인 선을 껐을 때 요 만나는 요점, 요것을 우리가 꼭지점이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포물선의 정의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수능 문제에서도 그렇고요. 그러면 결국은 이 정의가 이, 이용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와 여기서 수직거리가 같은 그 점들을 모은 것을 우리가 포물선이라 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했어요. 자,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 포물선 y제곱은 사 엑스 위에 두 점이 있어요. 위에 두 점이 있는데 그 두 점이 어떻게 되면 항상 육으로 움직이는 거야. 예를 들면 이렇게 껐어. 그러면 A와 B 요 값이 항상 뭐로? 육이 되도록 두 점을 잡는 거야. 육이 되도록. 문제가요. A, B를 잡는데 물론 A, B를 여기 여기 잡아도 돼요. 알겠어요? 어디든 잡을 수 있는데 항상 A, B 거리가 얼마? 육으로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잡는, 잡겠다는 소리야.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 육으로 유지하면서 잡는데 뭐 무한대로 많겠죠? 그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여러 무한대로 많을 거예요. 육으로 유지하는 그런 그 선분 A, B는 무한대로 많을 거예요. 여기서 잡으면요. 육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뭘 찾냐면요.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이 X값이 있고 뭐랄까 X값 A라고 Y값이 있겠죠. 그죠? 여기서 A가 최소일 때, A가 최소일 때. 즉 에이비가 육이 되는 포물선 위에 두 점이 육이 되는 점은 무한대로 잡을 수 있는데 그 점의 중점의 x좌표값이 제일 작을 때 그때 엠에프 길이를 구하라 하는 소리입니다. 알겠습니까? 언제일 때? 여기서 두 점이 육이 되는 건 무한대로 많아요. 근데 그것 중에서 에이비의 중점이, 중점인 x좌표가, 중점인 x좌표가 최소가 될 때 그때 엠에프 길이를 구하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거 보세요. 여기 초점이죠. 그죠? 초점이죠. 자, 초점에서 제가 A점까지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수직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와 요 길이는 똑같죠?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할게요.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 수직거리는 똑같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A점의 X좌표 값을, 자, 우리가 X좌표의 중점이 최소 잡는 거 찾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X좌표만 쓸 거예요. 알파라면 요 길이가 알파죠. 그죠? 요 길이 뭐죠? 무조건 일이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요게 X좌표를 베타로 할게요. 뭐 Y좌표는 관심 없어요. 그러면 요 길이가 베타죠. 그죠? 그리고 요거 일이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기서요. 분명한 것은 뭐냐면 알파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 즉 A점의 X좌표와 B점의 X좌표의 합에다가 일, 일씩 더한 것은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 더하기 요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반드시 뭡니까? 삼각형의 두 변의 합이니까 육보다는 반드시 크죠. 그죠? 알겠어요? 그렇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이 넘어가면 얼마야? 사가 되고 얼마죠? 사보다는 크죠. 그죠? 그렇다면 그것의 중점인 A는 뭡니까? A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죠. 그죠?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얘는 뭡니까? 반드시 이보다는 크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용한 것은요, 삼각형의 두 변의 합은 긴변보다 크다는 걸 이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 초점에, 그러니까 이거 에이비의 중점의 X좌표 값은 이보다 큰 건 명, 명백해요. 그렇죠? 무조건 커요. 어떻게 잡아도. 심지어는 이렇게 잡아도 이보다 크고, 심지어는 이렇게 어쨌든 어떻게 잡아도 이렇게 잡아도 중점의 A값, 즉 중점의 X좌표 값은 무조건 이보다 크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볼게요. 뭐냐면요. 초점을 지날 때 지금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초점을 지날 때, 초점을 안 지날 때는 이거 더하기 이거는 반드시 육보다 큰 걸 우리가 가지고, 아, 그러면 결국 에이비에 얘가 육이 되는 그 X값의 중점은, 이거 뭐야, 중점은 이보다 큰 건 명확한, 명백한 사실인데, 초점을 지나면서 육이 되는 걸 생각해 볼게요. 초점을 지나면서 육이 된다. 이것을 A라 할게요. 요거 X좌표값 알파라 할게요. 자, 요거는 X좌표값을 베타라 할게요. 자, 여기서는요, 초점을 지날 때는요, 초점을 지나지 않고 육이 되는 경우는 무조건 X좌표값의 중점은, 에이비의 X좌표값의 중점은 이보다 큰 것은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러면 초점을 지나면서 육이 되는 경우는, 자, 여러분 이렇게 끄면 얘도 알파고 얘가 더하기 일이고요. 그죠? 얘도 베타고 더하기 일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알파 더하기 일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은 뭡니까? 얘는 육이죠. 그죠? 왜요? 초점이 지나니까 요 길이하고 일 더하기 알파나 요 길이 같고 일 더하기 베타나 요 길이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얘는 육이다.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입니까? 사죠. 그렇다면 이것의 중점, 중점, 이것의 중점 M은 어떻게 돼요? 중점 M은 결국 얘는 어떻게 해요? 요거의 알파와 요거의 베타를 더한 것의 중점이잖아요. 그죠? 얘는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중점이니까 얘가 뭐가 됩니까? 이가 되죠. 초점을 지나지 않을 때, 에이비가 초점을 지나지 않을 때 무조건 이보다 커요. 뭐가? 에이비의 중점의 X좌표가 이보다 커요. 그런데 초점을 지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예요. 초점을 안 지날 때 중점은 이보다 커, X좌표가. 근데 초점을 지날 때 이야. 결국은 최소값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M의 X값의 최소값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초점을 지나면서 에이비의 거리가 육이 되는 거기서 바로 중점의 X좌표값이 최소가 된다. 그 값이 뭐냐? 그 값이 이다 하는 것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결국은 최소가 되는, A가 최소가 되는 A 값은, 값은 얼마냐? 이였어요. 그럼 결국은 어떻게? 엠에프의 길이를 구하라는 것은 요 길이를 구하는 소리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렇다면요. 이제는 우리가 알았어요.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려면 요것도 구해야 돼요. 요것도 구해야 돼요. 자, 요것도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직선의 방식은 어떻게 됩니까? 이 직선의 방식은 일 콤마 제로를 지나는 직선의 방식은 어떻게 돼요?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m x 마이너스 엑스 원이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그러면 얘하고 뭐하고 y제곱은 사 엑스하고 만나는 두 점이 에이비 알파 베타잖아요. 그죠? 우리가 m값만 구하면 이 직선을 구해서 지금 그 직선에 이 대입하면 이 세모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할 생각이에요. 자, 그렇다면 보세요. 이것을 여기다 대입할게요. 여기다 대입하면요. 자, 이거 제곱 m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사 엑스. 자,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자, 넘겨줄게요. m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엠엑스 이 엠제곱 x니까 이름 그주면 m제곱, 자, 이거 마이너스 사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 하면 되나요? 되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되죠. 그죠? 이 엠제곱 x 다음에 더하기 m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사 넘겼어요. 이렇게 되고 잘했네요. 그죠? 그러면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는 m제곱에, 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뭐죠? 이 되네요. m제곱 플러스 이. 얘가 얼마다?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입니까? 사였죠. 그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중점이 이였잖아요. 그죠? 일이 돼요. 자, 이것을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 엠제곱 플러스 사는 사 엠제곱이다. 자, 이렇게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m제곱은 이가 되네요. 즉 m은 뿔마 루트 이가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얘는 요게 루트, 기울기가 루트 이 엑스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얘는 다르게, 그죠? 그렇죠? 얘가 초점 지나면서 여기에 요거, 여기에 요거, 요렇게 되는 놈이 또 하나 있겠네요. 그죠? 얘도 육이면서 초점 지나는 거. 얘는 뭐가 됩니까? 기울기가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똑같이 나올 거예요. 요거 육 초점 지나면서 요거 육이면서 마이너스 루트 이인 거. 얘는 루트 이면서 여기 지나는 거. 이렇게 해서 어쨌든 최소값도 마찬가지로 y, x값은 똑같이 이가 될 거예요. 중점, 요거와 이 중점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어쨌든 간에 똑같은 값이 나올 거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이 나올 거니까 하나만 대입할게요. 뭘 할 거예요? 루트 이라고 루트 이만 생각할게요.
물론 얘는 이렇게 꺼서 마이너스 루트 이도 됩니다. m이 마이너스 루트 되는데 루트 이만 생각할 거예요. 어쨌든 여기나 요 길이나 어, 이렇게 돼서 요 길이나 똑같으니까 최소값은 요걸 루트 이일 때 찾을 거예요. 그럼 이 직선의 방식은 어떻게 됩니까? 이 직선의 방식은 결국은 요 직선의 방식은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건 다 지울게요. 이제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뭘 찾으면 되느냐? 요 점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x가 이일 때잖아요. 그죠? x가 이일 때 y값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m은, 결국은 m은 이, 자, x 이 대입하면요. 요거 일 되니까 루트 이가 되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최소값 이 되는 m의 x값이 최소인 건 이였죠. 그죠? 그때에 뭘 구하라? 엠에프 길이를 구하라. 에프엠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뭡니까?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즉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즉 루트 이 마이너스 영의 제곱 얼마입니까? 루트 삼이 되겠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잘 보세요. 결국은 포물선의 정의가 이용되는 문제였죠. 그죠? 초점을 지나지 않고 두 점을 잡아서 육이 되는 것은 무한대로 많아요. 그런데 그 두 점, 두 점 에이비의 어, 중점의 x좌표값은 반드시 초점을 지나지 않을 때는 이보다 크다는 사실. 제가 뭘 이용했죠? 삼각형의 두 변하고 긴 면보다 크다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걸 증명했어요. 그랬더니 이가 되는 경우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초점을 지나는 경우. 그래서 이 문제를 풀었다. 자, 이 문제는 나쁘진 않으니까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